자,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어, 스카라 로봇 암 출력을 하고, 오늘 이렇게 생긴 스카라 로봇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기기의 구축. 자, 여기 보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생긴 뭔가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에는 제가 여기 마킹을 해놨죠. 마킹. 자, 여기에는 어떤 부품이 들어갔냐면, 원래는 음, 지티투 풀리 이십삼에서 그리고 팔십 티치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십삼에서 팔십 티치. 예, 이십삼에서 팔십 티치. 지티투 요렇게 비슷하게 생긴 건데, 이거 출력하다 보면은 처음부터 완벽하게 출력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다 보면은 출력물들이 어느 것들은 빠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립을 해 가면서, 아, 빠진 부분 어떻게 생긴 거냐면 지금 요렇게 생긴 거예요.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건데, 자, 지티투, 지티투, 어, 풀리 이십삼이라 밑에 게 이십삼이고 위에가 팔십 티치, 티치가 팔십짜리라는 거겠죠. 그런 게 어디에 들어간다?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 그 부분은 부품을 빼먹은 거고, 중요한 건 오늘은 제가 요거를 끼울 텐데, 이거 아주 타이트해요, 이거. 자, 여기에는 또 요런 부품이 들어가요. 이게 뭐냐면 radial ball bearing이라는 건데, 내부 직경 삼십, 그리고 외부 직경 사십이. 내부 직경이, 내부 직경이 삼십이고, 이렇게 재보면 되죠. 내부 직경이 삼십, 이렇게 내부 직경은 요 밑에 걸로 내부, 네. 내부, 어, calipers 내부 직경이 삼십이, 이렇게 봐야 되겠죠. 삼십이. 외부, 이건 내부를 짓는 거고, vernier calipers 내부를 이렇게 딱 해놓은 거고, 외부는 어떤 걸로 짓는 밑에 걸로 외부 직경 사십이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딱 치는 거죠. 내부 직경은 요 위에 거 안쪽으로 이렇게 딱딱 표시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로 내부 직경을 짓는 거예요. 이게 이제 들어가는데, 이거를 낄 때 쓰리디 프린터 출력하면 여기 모서리 부분이 거칠게 나오기 때문에 얘를 그냥 끼려 그러면 어거지로 찌끄레기를 밀어가면서 끼거나 어떻게 망치로 때려서 끼다 보면은 들어가지도 않고 이렇게 비틀려서 들어가게 되면은 얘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목각기 툴을 가지고 끝에를 이 모서리 부분에 를 이렇게 깎아내 주는 거죠. 살짝 라운딩을 줘버리는 거예요. 라운딩을. 그리고 나서 얘를 살짝 손으로 끼면은 들어가면 다행인데 이게 잘 들어가지 않는다. 잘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제가 어저께도 보여드렸는데 이런 되도록이면 자, 저는 뭐 망치로 때리는 것보다는 자, 이런 걸 도구를 사용하는데, 자, 이거 근데 길이가 안 나오겠네. 이거는 길이가 안 나오겠네. 음, 여기 반쪽짜리가 있으면 이렇게 딱 밀면은 닫힌 상태에서 밀어주면은 되는데 높이가 안 나오죠. 높이가 안 나오죠. 어저께 썼던 거 한번 다, 다시 한번 사용해 볼까 이거? 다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이거 한번 망치로 때리지 않고 네, 한번 다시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Radial 볼 베어링 내부 직경 삼십에 사십이짜리. 자, 얘는 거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밀고 당긴 상태에서 얘를, 얘를 가지고 밀어줄 거예요. 얘를 이런 식으로 받쳐주고 민다. 그러면 대충 망치를 잡고 오케이, 밀어준다. 이건 다 밀린 상태. 이렇게 가면 밀어주고, 자, 밀어준다. 망치로 때리지 않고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어주는 거죠. 뭐 필요에 따라서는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씩. 뭐 짧은 것도 있으면 또 좋겠어. 봉, 뭐 이런 걸 손상이 가지 않는 이런 장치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밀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지금 또 출력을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치워놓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얘가 끼워질 텐데, 이거를 끼게 되면 이 옆으로 돌아가는 것들은 여기에 linear, linear, 아, linear, radial 볼 베어링이 잡아주는 거고, 위에서 누르는 힘, 예. 옆에서 잡아주는 것은 radial 볼 베어링, 얘는 옆에서 잡아주는 거고, 돌아가죠. 또 위아래에 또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위아래의 힘을 잡아주는 것은 이 thrust 베어링, thrust, thrust 베어링, thrust 베어링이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위아래 잡아주는 거. 얘는 내부 직경이 삼십오에 외부 직경이 오십이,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 놓은 거죠. 이렇게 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는 여기 바깥에 외부 직경은 여기 얘가 이제 또 잡아주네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왔다 갔다 하는 걸 잡아주는 거고, 이렇게 안에는 얘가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벨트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겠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주고, 얘는 여기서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돌아주고, 그러면 밑에 뭔가가 또 팔 하나가 이렇게 왔다가 움직일 수 있는 거겠죠. 팔, 팔, 이런 팔 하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음, 이런 식으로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얘가 힘을 받쳐주는 이게 thrust 베어링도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설명을, 자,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하다 보면 부품들을 빼먹을 수 있어요. 빼먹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부품들을 빼먹는 것을 어떻게 정리를 잘할 것인가에 관한 것인데, 아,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는 이게 여기 프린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복사를 이렇게 해놓고 사용하는데, 자, 이런 전체 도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마킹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가장 좋은 도면은 뭐냐면 이 안에 내부 부품까지 나와 있는 도면이 상당히 중요한, 중요하다는 거죠. 내부 부품까지 나와 있는 도면. 여기에는 나와 있어요. 하나가. 이런 식으로. 자, 이 볼트를 표시하는 이 베어링인데 내부 투시도가 돼 있어서 안에의 부품들에 대한 그 안에 부품들이 어떻게 조립되었는지도 이렇게 설명해 놓은 게 참 잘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그 설계도, 내부 설계도를 이렇게 보여준다는 것은 투명을 투, 이제 안에가 투시되어서 보여줄 수 있게 해놓은 것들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내가 여기 이 볼트를 빼먹었구나. 요거, 요거, 요게 이름이 뭐다? 아까 그 뭐, 그 이름 그거를 여기다가 마킹을 해 놓을 수 있는 거죠. 요거도 요 부품이구나. 얘는 베어링이 어떤 게 들어가나, 뭐 radial 볼 베어링. 내가 오늘 요거를 조립하는데 어떤 부품들이 지금 사용되었는데 얘를 부품이 빼먹었으면 요 부품에 대한 것들을 찾아서, 그리고 어떤 것들은 쓰리디 파일을 이렇게 전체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 그 전체를 분해를 시켜보고 그 안에 있는 이 그 부품을 체크를 하면 얘에 대한 명칭을 알 수 있는 거죠. 아, 이거의 명칭이 뭐구나, 이 출력물이 뭐구나. 그것을 쓰리디 파일에서 그걸 찾아가지고, 아, 여기 위치에 들어가는 게 어떤 부품이고 여기 위치 들어가는 게 어떤 부품이고 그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하면서, 쓰리디 프린터가 좋은 게 쓰리디 파일을 만들어 놓은 걸 보면 이 각각의 그 위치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명칭을 또 알 수 있잖아요. 명칭이 되든 사이즈가 되든 이런 것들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찾아 들어오면. 굳이 이런 도면을 볼 수도 있겠지만은 잘 만들어진 쓰리디 파일을 보면서 아, 여기에는 어떤 부품이 사용되었는지를 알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다 혼합해서 사용해야 되는 거죠. 도면도 이렇게 필요하고 쓰리디 프린터에 들어가는 파일도 잘 찾아서 거기에 또 명칭을 잘 찾아가지고 조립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들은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자, 오늘은 요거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지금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 거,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면서, 조립을 하면서 이제부터 또 한 번의 출력 과정이 있어요. 왜? 필요한 부품들이, 빠진 부품들이 뭔지, 그리고 조립을 하면서 빠진 부품들이 뭔지, 어떻게 조립할 건지, 빠진 부품은 또 체크를 했다가 얘를 구매를 해야 되는 거겠죠. 구매를 하고, 아, 이 베어링은 아, 이런 식으로 잘 만들었구나. Thrust.